예. 여러분, 천로역정 책을 보면 어, 크리스천이 좁은 문을 통과하고 난 다음에 제일 먼저 도착한 곳이 바로 해석자의 집입니다. 어, 그만큼 해석자의 집은요, 아주 중요한 곳이었죠. 그 해석자가 누구를 가리킨다 그랬습니까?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해석자가 일곱 방을 통하여 그 크리스천에게 많은 것들을 보여주고 가르쳐 주었죠. 어, 그게 무엇을 말해 주는 것입니까? 이런 그 다양한 그 크리스찬이 보았던 그 일곱 방의 내용들을 통해서 크리스찬이 앞으로 이 좁은 길을 걷게 될 텐데 반드시 알아야만 되는, 이건 뭐 알아도 되고 몰라도 되는 그런 게 아니고요, 반드시 알아야만 되고 그리고 경험할 수밖에 없는, 천성을 가는 동안에 반드시 경험하게 되는 그 일곱 가지를 성령님, 그 해석자가 가르쳐 주죠. 책에는요, 도움이 될 만한 엄청난 사실들, 그러니까 이 일곱 가지 모든 내용들이 그냥 알아야만 되는 그런 내용이 아니고 크리스천이 십자가의 길, 이 좁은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엄청난 도움이 될 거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희들은요, 오늘 이 내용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정말 크리스천이 그 천로역정 책에 보면 그 일곱 가지 방을 돌면서 엄청난 것들을 그 해석자를 통하여 알고 배우고 깨달은 것처럼 우리도 하나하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처음으로 그 해석자가 크리스천을 데리고 어, 방으로 이렇게 첫 번째 방으로 가게 되는데요. 처음으로 크리스천이 보았던 그 내용은 무엇이냐면 바로 초상화 하나였습니다. 그 초상화는 어떤 그림이었습니까? 바로 목자의 그림입니다. 목자의 상이라고 그러죠. 목자의 상. 그 목자의 상은요, 어, 책에 보니까 이렇게 어, 묘사하고 있어요. 존 번연이 어떻게 묘사하고 있냐면, 두 눈은 하늘을 우러러 보고 있고 책 중에 책을 손에 쥐고 있다. 책 중에 책이 뭐겠습니까? 예, 성경책이죠. 그러니까 하늘을 바라보면서 성경책을 가지고 있다. 입술에는 진리의 법을 새겼고 온 세상을 짊어진 모습이었다. 그래서 크리스천이 이 초상화, 목자의 상을 보고는요, 처음 보는 그림이니까 궁금한 거 아닙니까? 도대체 이 그림은 어떤 그림이, 그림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해석자가 어떻게 말합니까? 이분은 정말 대단한 분입니다. 이분은 정말 대단한 분인데 어두운 것들을 알아내어 죄인들에게 밝히 보여주며 사람들을 끊임없이 간곡하게 설득하고 세상을 등에 지고 면류관을 쓰고 계신 분이죠. 이렇게 설명하죠. 여러분, 이분이 누구겠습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 그래서 이 해석자는 이분이야말로 크리스천이, 그러니까 믿음의 순례길을 걸어가는 모든 크리스천들이 그 거룩한 도성을 향해 나아갈 때에 거룩한 도성의 주인께서 임명하셔서 모든 크리스천들을 거룩한 도성까지 잘 안내하고 인도할 수 있도록 보내주신 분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좁은 문을 들어왔고 예수님 때문에 좁은 길을 걸어가는 것이며, 예수님과 함께 이 좁은 문을, 좁은 길을 잘 걸어가 예수님과 함께 저 천성으로, 거룩한 도성으로 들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시작이요, 예수님이 전부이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해석자는 집안에 있는 이 일곱 가지 초상화를 일곱 가지 방 중에서 가장 먼저, 그 어떤 방보다 가장 먼저 초상화가 있는 목자의 상이 있는 방을 보여주면서 좁은 길을 걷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분은 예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좁은 길을 걷다가 보면요, 얼마나 많은 어려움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는지 몰라요. 환난, 핍박, 고난, 문제, 아픔, 심지어 거짓된 이단들, 잘못된 가르침들, 우리 주변에 얼마나 득실득실 이 좁은 길에서 우리가 이탈하도록 만드는 악한 세력들이, 그리고 문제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는 거죠. 여러분, 특별히 코로나 삼 년이 끝나고 벌써 일 년, 이 년, 삼 년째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제가 지난주에도 목사님 몇몇 분과 함께 같이 차를 마시면서 대화를 나누었는데, 제일 걱정이 뭐냐면 코로나 삼 년 동안 교회가, 특별히 성도님들이 신앙을 많이 잃어버리셨는데 성도님들이 이제 조금 조금씩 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 문제는 뭐냐면 성도들이 채워지고는 있는데 예전과 같은 신앙을 회복하기에 참 힘들다. 새벽에 기도하는 성도들이 줄고 있고, 금요 기도회에 기도하는 성도들이 줄고 있고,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던 성도들이 줄고 있고, 전부 다 이런 걱정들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신앙을 정말 성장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신앙을 자꾸만 유혹하고 이 좁은 길에서 자꾸만 이탈하도록 만드는 악한 세력, 그 사탄이 있다는 거죠.
오늘 새벽에도 제가 어, 누가복음 말씀을 가지고 유월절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한 예수님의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유월절 만찬 자리에 함께 있었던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가롯 유다였습니다. 누가복음은 그 가롯 유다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고 있냐면 예수님의 제자잖아요. 근데 그 예수님의 제자의 마음 가운데 누가 들어갔다고요? 사탄이 들어, 사탄. 사탄이 들어가니까 어떻게 합니까? 돈 때문에, 돈 때문에 예수님을 파는 악한 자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가롯 유다에게만 악한 사단이 공격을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재정까지 맡겼던 그 제자를 악한 사단이 유혹하고 공격해서 넘어뜨렸다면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악한 사단이 끊임없이 우리를 넘어뜨려요. 환경의 문제, 육체의 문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를 자꾸 유혹해서 이 길에서 벗어나라고. 여러분, 그럴 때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게 뭘까요? 여러분, 천로역정 책에 보면 해석자는, 해석자는 그 초상화 목자의 상을 보여주면서 마지막으로 크리스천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무엇보다, 무엇보다 이 그림을 마음에 깊이 새겨두게. 그는 저는 그 책을 읽는데 아, 이 문구가 얼마나 마음에 크게 와닿는지요. 무엇보다 이 그림, 이 목자의 그림을 마음에 깊이 새겨두게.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의 마음에 정말 새겨두어야 할 그림이 있다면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힘들어도 예수님을 떠올려야 되고요, 아파도 예수님을 떠올려야 되고, 문제가 생겨도 예수님을 떠올려야 되고, 어떤 유혹이 오고 핍박이 와도 예수님을 떠올리게 되고, 예수님을 늘 집중하고 예수님만 붙잡으면 예수님이 인도하는 대로 그 길을 걸어가게 될 것이고, 그 길은 천국 도성에 이르는 복된 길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렇다면 우리를 이렇게 천국 도성에 이를 때까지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도록, 어떤 어려움과 문제와 핍박 속에서도 결코 이 좁은 길을 포기하지 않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목자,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이실까? 어떤 분이실까? 제가 세 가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꼭 예수님의 이 귀한 모습을 여러분 마음에 새기고 돌아갈 수 있는 복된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는요, 선한 목자, 우리 예수님 어떤 분이십니까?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예수님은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신다는 것입니다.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신다.
자, 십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일 절 읽을게요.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여러분, 예수님을 오늘 요한복음은 선한 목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선한 목자 예수님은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신다고 이 짧은 구절 안에 네 번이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그 팔레스타인 그 지역에서는요, 목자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양들을 치는 유목민들이 되게 많은 거죠. 그런데 목자들도요, 두 가지 종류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목자, 양들의 주인인 목자가 있는가 하면 대부분은 주인이 아니고 주인이 고용하여 돈을 주고, 그러니까 돈을 받고 일하는, 일하는 일꾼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일꾼 목자들이 많았다는 거죠. 그래서 돈을, 월급을 받고 일하는 이 목자가 어떤 사람들입니까? 삯꾼입니다. 삯꾼. 예. 우리 보통 삯꾼 그러면 나쁜 그런 의미로만 이야기를 하는데, 삯꾼이라는 말은 돈을 받고 일하는 사람을 삯꾼이라고 하죠. 근데 여러분, 오늘 성경에 보면 이 삯꾼 목자를, 목자에 대해서 예수님이 아주 강하게 말씀하시죠. 여러분, 예수님 말씀하시는 이 삯꾼 목자의 특징이 뭡니까? 삯꾼 목사는요, 목자는요, 이 양들이 자기 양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 양이 아니고 다른 주인이 있으니까 자기는 월급 받고 이 양들을 돌보니까요, 양들이 뭐 풀을 먹든지 말든지 뭐 건강하든지 안 건강하든지 양들이 뛰놀든지 잠자든지 양들에 대해서는요, 관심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관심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오직 이 일꾼, 이 삯꾼 목자들의 관심은 어디입니까? 돈입니다. 돈. 자기 유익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돈, 돈에만 늘 관심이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 양들을 돌보다 보면 어떤 일이 발생한다는 겁니까? 양들을 잡아먹으려고 하는 맹수들이 나타나는데, 맹수들이 나타나면요, 주인 목자는 어떻게 합니까? 자기 양이니까 자기 양을 돌보려고 목숨까지도 내어놓고 싸운다는 거예요. 근데 삯꾼 목자들은 싸울까요, 안 싸울까요? 안 싸운다는 겁니다. 양들이 잡아먹히든 말든 내팽개치고 도망가 버리는, 도망가 버린다. 어, 제가 이제 우리 신광교회 목사로서, <laughs> 목사로서 우리 어, 성도님들을 이렇게 목양을 하지 않습니까? 물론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양들이시지만 어, 제가 여러분들을 이제 예수님께서 위임해 주셨으니까 이렇게 돌보는 이제 목자로서 그렇게 돌보는데, 제가 만약에 돈 때문에 목회를 하고 그리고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에이, 모르겠다, 뭐 알아서 하겠지 하고 여러분 놔두고 혼자 도망가 버리고, 그럼 제가 뭐가 될까요? 예, 삯꾼이 돼요. 삯꾼. 예, 삯꾼. 예, 삯꾼 안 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laughs> 예. 근데 여러분, 이렇게 삯꾼 목자들이 있는 반면에 예수님은 어떤 목자라는 것입니까? 참된 선한 목자라는 거예요. 선한 목자. 예수님은요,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를 돌보시는 게 아닙니다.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목숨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 목숨을 줄 수 있는 동기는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 사랑이 없으면 절대로 자신의 목숨을 내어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고 보니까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예수님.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십자가에 가시고 그곳에서 목숨을 주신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의 특별 심야 기도회, 이 고난주간 기도를 통해서 그 십자가 위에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다시 한 번 더 발견하시고 여러분 마음이 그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여러분 사랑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이라면요, 목숨도 주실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이미 주셨고 그 목숨까지 주신 분이 무엇을 더 아끼겠습니까? 로마서 팔 장의 말씀이죠. 팔 장. 여러분, 특별히 천로역정 시리즈 설교를 제가 준비하면서 여러, 여러 권의 책을 제가 읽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중에 베리 호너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시는데 미국 크리스천 펠로십 교회의 목사님이십니다. 어, 제가 책을 이렇게 읽다가 보니까 이 베리 호너라고 하는 이 목사님이 존 번연과 천로역정에 관련해서 아주 수십 년 동안, 수십 년 동안 연구한 아주 유명한 학자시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어, 그 존 번연의 천로역정을 강의한 강의 내용을 가지고 책을 한 권을 냈는데 우리나라에 번역은 됐는데요, 이 책이 절판이 되는 바람에 이 사실 이 지금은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 이 어려운 책을 제가 힘겹게 좀 구해서 제가 이 책을 계속해서 읽고 있는데요. 근데 이 책에 보면 해석자의 집과 관련해서 베리 호너 목사님이 조금 어, 흥미로운 이야기를 하나를 하고 있더라는 거죠. 그게 뭐냐면요, 제가 읽고 있는 모든 책들에서 모든 책들에서 이 목자상은 예수님을 가리킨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설교를 지금 하면서 예수님이 선한 목자이시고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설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베리 호너 목사님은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천로역정에 나오는 그 목자상은, 목자상은 바로 존 번연이 회심할 때에 다녔던 교회, Saint John Church, 그 교회의 그 목사님 존 기포드라고 하는 그 목사님을, 목사님을 생각하면서 그 초상화를 그렸다는 거예요. 자기가 그 교회에 나갔을 때 존 기포드 목사님이 목사관에서 기쁘게 날마다 자기를 맞이해주고 함께 울어주고 웃어주고 자기가 궁금한 신앙의 내용들을 이야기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펴서 가르쳐주고 함께 기도해주고 영적으로 이끌어 주었던 그 목사님을 기억하면서 그 초상화의 내용을 하나하나 그 목사님의 그 모습을 가지고 이렇게 어, 설명을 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저 베리 호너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우리가 우리가 순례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진짜 중요한 한 사람이 있는데 그건 바로 우리를 영적으로 이끌어줄 영적인 아비들, 목사님과 같은, 또 교회 안의 구역장과 같은 영적인 리더들이 너무너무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물론 우리가 정말 바라보고 오직 따라가야 될 분은 예수님, 선한 목자는 예수님밖에 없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는 누구를 닮아야 할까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닮아서 우리도 작은 선한 목자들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작은 선한 목자이신 여러분들을 통해서 누군가가 이 순례의 길, 이 힘든 길, 좁은 길을 갈 때에 여러분들의 그 도움 때문에 이 순례의 길을 잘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너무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목숨까지 내어놓으셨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여러분 주변의 성도들을 위해서 정말 목숨까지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사랑의 헌신과 섬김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또 주변에 예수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에게 정말 여러분들의 그 따뜻한 그 내민 손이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복된 아름다운 손길, 발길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 어떤 분이실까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양들을 잘 알고 그들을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양들을 잘 알고 그들을 도와주신다. 자, 십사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멘. 여러분, 지난주에도 저희가 말씀을 살펴보았는데요, 성경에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안다라고 했을 때는요, 늘 이 안다라고 하는 단어는 지식적 단어가 절대로 아닙니다. 이 단어는요, 경험적으로, 관계적으로 안다라고 하는 친밀할 때 쓰는 단어가 바로 안다라고 하는 단어예요. 여러분, 제가 우리 신광교회 처음 부임했을 때에 제가 이제 권사님들이나 집사님들 집으로 심방 부임 인사를 이렇게 갔을 때에 제가 하, 이 교적을 들고 가지 않습니까? 그 교적에 보면 집사님 이름도 있고 그리고 직분도 있고 가족이 누가 있는지 다 그걸 다 알고 가거든요. 근데 가면 권사님들이 저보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목사님, 목사님은 우리 교회 처음 오셔서 저를 잘 모르시지만, 이렇게 이야기해요. 저는 분명히 알고 갔거든요. 예, 권사님 이름도 알고 갔고, 그리고 그게 보면 뭐, 예, 권사님 가족, 가족들이 누가 있는지 다 알고 갔는데 전부 다 저보고 잘 모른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맞는 말이죠. 여러분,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지금은 여러분들 가정에 어떤 어려움들이 있고 어떤 기도 제목들이 있고 그리고 그 어떤 그 신앙의 스토리를 가지고 살아오셨는지 이런 내용들을 이제 제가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름을 아는 것을 안다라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당시에도 목자들이, 목자들이 그냥 양들의 이름을 하나, 일 번 양, 이 번 양, 삼 번 양 이렇게 아는 것을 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양들과 함께 같이 시간을 보내면서 양들이 어떻게 걷는지, 일 번 양은 이렇게 걷고 이 번 양은 저렇게 걷고, 그리고 또 어떤 양은 어디가 아픈지, 어떤 양은 음식, 그 풀을 어떻게 먹는지, 어떤 양은 무엇이 필요한지, 양들의 모든 것을 함께 하면서 아는 목자의 이야기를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야말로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특별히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는 어떤 목자와 어떤 양일까요? 여러분, 이 당시 예수님 당시에는요, 양을 치는 목자와 양을 단순히 주인과 가축의 관계로 이야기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우리가 집에서 강아지를 키우고 우리가 고양이를 키울 때 우리 보통 그 강아지를 뭐라 그럽니까? 내 새끼 그러지 않습니까? <laughs> 그 강아지를 애기 키우듯이 그렇게 우리가 키우고 있는데, 이 당시에, 이 당시에 주인이 양을 키울 때는요, 양을 그냥 열심히 잘 키워서 내가 잡아먹어야지, 그냥 돈벌이로 그렇게 키운 게 아니고, 양과 주인의 관계는요, 자녀처럼 주인이 그 양을 길렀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너희들의 목자다라고 했을 때는요, 우리가 예수님의 양이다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예수님의 자녀이고 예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는요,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예요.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 속에서 아버지가 우리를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아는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고, 그리고 자녀가 힘들 때 아버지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 자녀의 모든 힘듦을 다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라는 거죠. 여러분, 양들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대관령 양떼 목장 가면 양들을 보게 되는데, 양들이 생각보다 깨끗하지가 않아요. 예. 굉장히 양들은 더러운, 더러운데 그 더러운 몸을 자기 스스로 깨끗하게 할 수도 없고요. 그리고 양들은 얼마나 연약한 어, 동물인지 몰라요. 양들은 스스로 맹수를 이길 힘도 없고 싸울 힘도 없고 도망갈 수 있는 속도도 없는 것이 바로 양입니다. 얼마나 느릿느릿한지 몰라요. 그리고 양들은요, 시력이 그렇게 좋지 못하다고 합니다. 양들은 자기 앞밖에 못 본대요. 그러다 보니까 양들은 자꾸만 어떤 무리에서 이탈하게 되고요. 그리고 어, 위험한 곳으로 그렇게 자꾸만 가게 돼서 어, 골짜기로 이렇게 빠질 위험에 처하기도 하고, 그리고 가시덤불에 걸려서 빠져나오지도 못하는 그런 경우가 허다하다고 합니다. 이처럼 목자가 도와주지 않으면 혼자서는 어떤 것도 제대로 할 수 없는, 풀도 먹지 못하고 물도 먹지 못하는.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목자가, 목자가 어떻게 합니까? 그 양들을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고 그리고 시내 물가로 인도하는 그런 목자의 이야기로 나오는 것처럼, 이런 목자가 인도하지 못하고 도와주지 못하면 양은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더라는 거죠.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우리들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고, 이런 우리들의 연약함을 늘 돌봐주시고 채워주시고 우리를 이끌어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를 끌어안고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지 우리 예수님이 다 알고 계세요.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의 상처와 또 가정의 어려움들을 가지고 이 자리에 있는지 우리 예수님 다 알고 계셔서 이 자리에 찾아오셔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모든 연약한 문제들을 반드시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을 붙잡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선한 목자이신 우리 예수님 어떤 분이십니까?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우리 밖에 있는 양들을 우리 안으로 모아서 한 무리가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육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육 절 읽을게요. 시작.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아멘. 여러분, 저는 우리 안에 있는 양은 도대체 누구고 우리 밖에 있는 양은 누굴까? 제가 너무 궁금해서 주석을 찾아봤더니 어, 우리 안에 있는 양은요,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킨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양들을. 그리고 우리 밖에 있는 양들은 누구를 가리킬까요? 이방인들이죠. 이방인들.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우리 안에 있는 양들, 너희들만 나의 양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밖에 있는 저 이방인들도 내가 우리 안으로 데리고 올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뭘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까? 이방인들도 너희들 안으로 들어오면 함께 하나가 되라는 거예요. 함께 하나가 되라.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에게 좀 적용을 해보면요, 여러분, 교회 공동체, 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은요, 예수님이 이끌어 오신 줄 믿습니다. 아무도 혼자 온 사람 아무도 없어요. 목사님, 저는 예, 저 스스로 예수님 믿고 싶어서, 종교를 가지고 싶어서 교회 저 스스로 왔습니다, 이렇게 말할 분들이 여기 계실지 모르겠지만 그것마저도 예수님이 여러분 마음을 이끌지 아니하시면, 발걸음을 이끌지 아니하시면 절대로 우리 안으로 들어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여러분 옆에 있는 성도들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어떤 눈으로 바라봐야 됩니까? 우리 모두는요, 모든 사람들을 바라볼 때에 예수님이 이끌어 오신 예수님의 사람들, 예수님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이 시각으로 우리가 서로 바라본다면요, 서로 싸울 일도 없고 무시할 일도 없고 함부로 말할 일도 없더라는 거죠. 예수님은 지금 뭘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이끌어온 나의 양들, 그 양들이 이 우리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누구의 인도함을 받으라고요? 한 목자, 예수님의 인도함을 받으라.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왜 이렇게 하나가 되지 못할까요? 그 이유는 각자가 각자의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각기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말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고 자기 경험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싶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절대로 그런 공동체가 아닙니다. 교회는 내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오는 공동체가 아니라 예수님의 이야기, 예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듣기 위해서 오는 곳이에요. 그래서 모든 공동체는요, 그게 전도회가 되었던, 구역이 되었던, 부서가 되었던, 팀이 되었던, 모임이 되었던 모든 모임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초점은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실까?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 내가 좋은 것, 내가 편한 것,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늘 거기에 귀를 기울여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게 바로 교회의 역할이, 역할인 줄 믿습니다. 우리 신광교회는 오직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에게만 초점을 두고 예수님이 이끌어가시는 복된 삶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